자, 이제 네 번째 체계이론의 사회복지 실천의 기여점 부분입니다. 자, 체계이론은 환경 속의 인간 관점이 가장 엑기스로 드러나는 이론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. 인간과 환경은 분리될 수 없다. 뭐 이거 어렵지 않으시죠? 그래서 각각의 그 체계, 뭐 여기 이제 구체적으로 보면 가족 체계, 그렇죠? 친구와 이웃 체계, 동료 체계들, 뭐 이런 다양한 집단과 조직을 통해서 우리 인간은 소속감도 느끼고요. 그걸 통해서 나라는 사람을 인식하는 정체성을 발전시키기도 합니다. 뭐 늘 좋을 수만은 없죠. 해당 관계에서 이런 좋은 안정감이나 소속감이나 정체감도 형성하면서 때로는 지지고 볶는 것 역시도 체계에서 우리가 오는 그런 우리가 치루어야 하는 이제 대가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각 체계에 대해서 이제 이해하는 것들이 주로 있고요. 그래서 체계의 구체적인 예로 가족, 집단, 조직, 지역사회 체계 역시 굉장히 중요하죠. 최근에는 한 개인의 삶에 있어서 이런 지역사회가 미치는 영향과 관련된 그런 내용을 살펴보는 연구 또한 많습니다. 문화체계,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죠. 그렇죠? 이 문화체계와 관련된 부분도 최근에 기출 빈도가 높아지고 있는데요. 이 부분 역시 최근 그 트렌드에 맞춰서 선생님들 한번 저랑 정리해 보실 텐데요. 체계이론은 말씀드린 것처럼 네 번째 챕터니까 우리 천천히 이제 이거는 보도록 합시다. 그래서 체계이론을 통해서 체계별로 우리가 개입할 수 있는 그런 목표들, 구체적인 개입 기법들 이런 것들을 이제 구체화해서 적용할 수 있다. 이런 부분의 기여점을 갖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